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좀 일찍부터 인사를 드렸는데 그 이유가 곡궁을 꼭 먹어야 되거든요. 아, 근데 너무 먼데? 그럼 장갑이라도. 이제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제가 시즌 초반부터 남들이 암살 안 할 때부터 이제 암살자를 계속했잖아요. 그리고 그걸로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내기도 했고요. 근데 제가 이 암살자를 진짜 많이 해보고 뭐 암살 세트부터 암살 쉬바나 거의 뭐 안 해본 암살자가 없을 정도로 많이 해보면서 느낀 건데, 지금 메타에서는 올라프 암살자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조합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하게 보면 다암살의 4비늘 올라프거든요. 이제 제가 생각하는 올라프의 필수 아이템은 암살자의 상징 당연히 있으면 좋고요. 그리고 고연포랑 무한의 대검인데, 고연포를 주는 이유는 이제 경험상으로 암살자가 됐을 때도 제일 좋았고, 무엇보다 암살자가 되지 못하더라도 좋습니다. 이거는 제가 여러 번 실험을 해봤거든요. 제 본계정으로. 아무튼 뭐 이거는 다 필요가 없는 것들인데 돌려볼까? 보장 먹고 가도록 할게요. 무난하게. 무대는 한 개 만들어두고, 얘는 이제 올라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초반에 난동꾼 위주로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올라프가 난동꾼이라 빌드업 할 때도 그냥 난동 암살 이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좀 쉽거든요. 물론 이제 다른 것도 다 잡아주는 게 좋은데 그냥 잘 모르겠다 하시면 난동이랑 암살자를 잡고 가시면 그나마 좀 편합니다. 그리고 뒤집개를 먹어야 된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지면서 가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적당히 체력 관리하면서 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곡궁을 먹으면 좋고, 못 먹으면 그냥 남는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올라프를 가져간다? 허리띠라 마음에 안 드는데 일단 먹겠습니다. 버려. 넘겨주겠습니다. 그리고 잡담을 조금 해보자면 정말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지금 그 상위권 랭크에서 매판마다 암살자가 엄청 많아요. 원래는 저만 이렇게 암살자를 써서 점수 올리는데 좀 굉장히 편했는데 지금은 너무 많아가지고 솔직히 좀 삼성작이 좀 힘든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올라프를 쓰고 있고, 굳이 암살이 아니더라도 꼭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암살자 있고요. 만났네요. 이겨주고요. 그리고 증강체를 보는데 제일 좋은 증강체는 암살자를 먹을 수 있는 증강체가 제일 좋습니다. 백역변. 하지만 저는 약점을 먹겠습니다. 이거 약점이 올라프랑도 그나마 좀 괜찮은 게 어차피 시작하자마자 점프해서 바로 잡기 때문에 괜찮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업해서 지금은 이렇게? 근데 뒤집개를 못 먹어도 고연포를 주면 그냥 쓸 수도 있어요. 이겼습니다. 다이애나, 난동. 이거 제가 조합을 보여드리면 원래는 요런 게 빠지고 암살자 넣고 난동 들어가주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가 이제 쉔이 되면 4난동에 이전사까지 같이 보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뒤집개 먹으면 게임 끝. 특히나 저 올라프 뒤집개를 먹는다? 말이 안 돼요. 먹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시작인데 얘가 지금 4stack이 쌓여있거든요? 그래서 버리긴 아쉬운데, 근데 이거 안 버리고 싶으면 자석 제거기나 곡궁이 미리 좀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곡궁이 나오냐 안 나오느냐 그거에 따라서 엄청 갈리긴 하는데, 아, 너무 아쉽다. 큰일이네. 원래는 여기서 up하고 무조건 조합을 맞춰야 되는데 두 개 올려. 한 턴만 더 기다리겠습니다. 한 턴만 만들고. 아, 이거 벨트가 나온 게 진짜 너무 아깝다. 아우, 진짜 저거만 아니었으면은 지금 reroll 돌려가지고 연승을 쭉 탈 텐데 약간 아쉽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4-1에서 반드시 2성을 찍고 좀 강하게 덱을 갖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와중에 또 이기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암살자가 진짜 날먹이라 특히나 올라프 암살은 이제 지속력으로도 딜이 잘 나와서 다이애나랑 같이 투캐리로 간다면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다이애나 이온 충격기가 좋은 이유는 뭐 스킬 데미지도 있지만 비늘혐오자 자체가 추가로 마딜이 들어가는 거라 괜찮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되겠다 여러분들. 올라프 갈아버리죠. 아무리 봐도 저 오반 거 같은데? <laughs> 붙여두겠습니다. 아깝지만 팔자. 스택이 안 쌓인 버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8레벨에 헤카림이 들어가주는 건데 일단 3코스트를 잡는 이유는 제가 쓴다기보다도 좀 이제 나중에 찾기 쉽게 갖춰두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4난동이 여기서 필요가 없고요. 릴리아가 들어와주면 됩니다. 난동은 이제 얘로 바뀌어주고 릴리아가 들어와줘야 되는데 어디 갔지 얘? 죄송합니다. 말하면서 하다 보니까 조금 급하긴 했는데 도장은 그냥 이뤄내 줄게요. 그리고 나서 다음 턴에 갖추겠습니다. 다음 턴에. 지금 릴리아가 한 마리가 안 나와가지고 조금 곤란하긴 했는데, 자, 일성 올라프도 엄청 세죠? 참고로 지금 스택이 1밖에 없습니다. 1밖에. 그럼에도 이 덱이 강하다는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제 루난 같은 것도 좋다고 하는데 저는 고연포를 굉장히 선호합니다. 고연포를. 그리고 암살은 요걸로 바꿔주고 얘네는 계속 돌리고요. 릴리아 한 마리 찾아보겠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저기까지 제가 돈을 쓰기는 좀 부담스러워요. 아, 근데 올라프가 지도에도 모르게. 아, 릴리아 나왔다. 아, 이거 내려주고요. 릴리아가 이렇게 들어와주고 배치는 일단 대충 할게요. 올라프 사주고 그리고 나머지를 좀 돌려주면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암살자를 가졌을 때 가장 이상적인 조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보면은 일성 올라프의 스택도 별로 없지만 이런 식으로 딜러를 잘 잘라요. 그리고 이 배치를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지금 뜻대로 안 풀려서 약간 당황스럽긴 한데 다시 <laughs> 보여드릴게요. 다시. 그리고 이거 좀 팔자 큰거 일성짜리를 좀 올려서 바꿔주긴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곡궁 먹으면 1등요. 근데 안 먹어도 여기서 맞추면 됩니다. 보물용.
그냥 이거라도. 이제 뭐 솔라리 같은 경우가 막 중요한 건 아닌데 있어서 막 나쁠 건 없거든요. 아니다. 근데 솔라리 없이 그냥 무난한 버전으로 갈게요. 그리고 이거 한번 까보겠습니다. 비늘 혐오자? 이러면 사실 브라움이 필요가 없죠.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탈론을 좀 주도록 할게요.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배치를 다시 한번 설명드려야 되는데 요런 게 그냥 기본 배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배치를 이제 잘할 자신이 있으면, 그러니까 정확히 내가 누굴 만나는지 알고 있으면 다이애나랑 올라프가 같이 가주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면 올라프랑 다이애나를 반반 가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보자면, 그러니까 요런 느낌이거든요. 예를 들면 여기를 만난다 그러면은 다이애나는 이쪽에 보내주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얘는 지금 봤을 때 여기 가운데나 옆에 쪽? 한 칸 왼쪽? 요런 배치. 근데 살짝 지금은 왼쪽이 좋아요. 한 칸 더 왼쪽으로 갔으면 고연포가 있을 때 안정적이었을 텐데 지금 잘 됐네요. 이게 암살자들 같은 경우는 자기들끼리 막 서로 밀고 그래가지고, 아 근데 나 템 좀 써야겠다. 말 좀 그만하고 템 좀 써. 템 쓰겠습니다. 그리고 고연포가 있으면은 좀 더 괜찮은 암살자 배치가 가능해요. 그래가지고 저는 고연포를 좋아하는 겁니다. 일단 좀 확실하게 맞추고 갈게요. 곡궁 하나. 이거 먹어도 괜찮죠? 뭔가 템이 살짝 아쉽긴 한데 그냥 먹자. 고연포는 뭐 탈론 주면 되니까요. 이렇게 나눠주고, 모렐로 이거 헤카림 주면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비늘 혐오자가 있으니까 여기서 얘를 헤카림으로 바꾸시면 되고, 없을 때는 그냥 딱 이렇게 쓰신다고 보면 됩니다. 7레벨에. 그리고 이후에 한번 이렇게 둘러보시고, 만약에 올라프가 삼성작이 나올 것 같다 그러면은 7레벨에 삼성작을 해주고요. 아니면 지금처럼 이렇게 겹쳤을 때는 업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뭐 근데 지금 제가 이거 판도라 대기석이 있어가지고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요. 그리고 업하고 이제 헤카림이 들어가주면 분노날개랑 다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케인을 팔아버렸죠 지금. 뭐 나중에 나오면은 다시 찾는 걸로? 그리고 이렇게 가고, 아 나 배치 고정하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뭐 그냥 요런 느낌으로 두셔도 좋아요. 가운데 탈론 두고, 아 아니다, 아 제가 말을 좀 잘못했네요. 아 템 죄송합니다. 다음 턴에 쓸게요. 지금 제가 좀 설명하고 있어서. 아 이거 배치를 오케이. 그러니까 제일 좋은 배치는 이제 상대방을 따라가는 배치가 당연히 제일 좋고요. 특히나 다이애나는 무조건적으로 정면으로 떨어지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가장 편한 건 이제 암살자 특히 필요 없는 것들, 이런 애들을 구석으로 하나 보내고 요런 느낌이 가장 편하긴 하거든요. 배치가 얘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이게 가장 초보자용 배치? 그리고 시너지충으로 가겠습니다. 지금은 보여드리는 게 먼저니까.
근데 지금처럼 이제 또 만들어줄 템들, 요런 버프템들이 있다면 뭐 요런 식으로 배치를 가져도 괜찮죠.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다이애나랑 올라프가 자리가 좀 바뀌었어야 돼요. 그러니까 바뀌면 얘가 스킬 써서 잘 갈 텐데 뭐 대충 둬도 이게 4-4 암살자는 진짜 좀 세가지고 괜찮습니다. 어떻게 배치하셔도 좀 못해도 잘 이겨주죠. 그리고 좀 이렇게 둘러보면 오른쪽이 많죠. 그럼 오른쪽에 이제 다이애나를 떨궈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떨궈주면 이 친구가 끝에 있는 거를 잡을 거예요. 근데 더 좋은 거는 나 이 사람이 100%, 이 사람을 100% 만난다는 확신이 있다면 한 칸 더 오른쪽으로 보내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올라프랑 다이애나 더블 캐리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일단 미러전 컷이요. 근데 이쪽은 미러전이라기보다 전사죠, 전사. 그리고 여기서는 뭐 덧발 필요가 없는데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침장을 먹고 저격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얼심도 괜찮고, 근데 전 그냥 초보자용으로 배치를 고정으로 거의 갈 거기 때문에 뭐 덧발을 먹고 한번 해볼게요. 몰라? Good. 그리고 한번 둘러보면 오른쪽이 또 많죠? 그러면 그냥 버프를 안 받더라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주면 이제 여기를 얘가 잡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티어가 올라갈수록 마지막에 상대들이 꼭 딜러를 반대편으로 보낼 수가 있기 때문에 반대쪽에도 괜찮은 딜러가 좀 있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긴 세트 덱인데 솔직히 이성 상대로도 자, 여기 왼쪽 오른쪽 갈랐죠? 이제 상대가 지금처럼 왼쪽 편에 있을 때는 다이애나랑 이제 탈론이랑 바꿔주시면 되죠. 근데 뭐 안 바꿔도 고연포가 있으면 애가 좀 똑똑해서 잘 잡아주긴 해요. 이러면 이제 9렙까지 열심히 간 소리지만 이제 올라프가 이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비늘혐오자는 지금 올라프 마디를 보면 마법 비중도 높아요. 뭐 여유를 가지고 해도 되지만 저는 돌려주겠습니다. 여기까지. 아무튼 또 배치를 보면 저쪽에 있죠. 그럼 이렇게 바꿔주시면 이쪽에 있는 거는 올라프한테 죽을 거고, 이쪽에, 올라프란다. 이쪽에 있는 건 다이애나한테 죽을 거고, 뭐 나머지는 올라프가 정리해주면 돼요. 그리고 암살자끼리 조금 지금은 붙어있는데 이 버프 때문에요. 근데 이거 없으면은 조금 한 칸씩은 살짝 떨궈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올라프가 날아갈 때 자리 싸움에서 안 밀려가지고 괜찮은 자리를 갖고 알아서 잘해주거든요. 아, 근데 이거 오늘 뭔가 설명하면서 게임하려니까 생각보다 좀 쉽지 않은데? 그리고 이제 배치를 또 봐주셔야 됩니다. 배치 보시고 오른쪽으로 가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상대가 옮길 수도 있어서 약간 왼쪽에는 그래도 올라프 하나 정도? 고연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알아서 좀 잘 싸웁니다. 이러면 깔끔하게 일단 끝났네요. 9분날 세트이긴 한데 올라프 삼성한테는 조금 힘들어가지고 저거 한 대 치면 죽어요. 툭! 어?
좋습니다. 사실상 삼성장만 되면 1등하기가 좀 쉽죠. 업하고 뭐 조이? 굳이 뭐 돈을 쓸 필요는 없는데 뭐 CC기 하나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배치를 또 보고요. 왼쪽 박스, 그럼 오른쪽 올라프 한 칸 이렇게 요런 느낌으로 가주셔도 좋고요. 반대로 여기 지금 다이애나 옆에 올라프를 떨궈주셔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다이애나 위치에 올라프가 가도 되고 그 옆에 다이애나를 놓으셔도 괜찮아요. 지금 이거는 탱커부터 잡는 배치거든요. 다만 이제 올라프 자리가 조금 안정적이다 정도? 이제 그거는 이제 또 선택의 영역이기 때문에, 자, 이번엔 조금 다른 배치로 이렇게, 이번엔 올라프를 딜러 쪽으로 밀어넣는 배치인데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요렇게 잘 잘라준다는 거죠. 사실은 이런 배치가 가장 베스트긴 하고, 아니다, 근데 베스트라고 말하기도 좀 그래요. 왜냐면 상대가 또 한 칸 더 저 앞에 놨으면 탱커부터 때리기 때문에 뭐가 베스트라고는 말씀 못 드리고 그냥 그때그때 봐가면서 하시면 좋습니다. 제가 또 암살을 많이 하긴 해도 100% 제가 원하는 구도로 똑같이 싸우는 게 아니라서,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암살 올라프를 알아봤습니다.